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수요 스페셜 건강한의사, 오늘 안상원 원장님과 함께 산후풍과 그리고 산후조리에 대해서 궁금증 해결해보고 있는데요. 이 밖에도 건강에 대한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이 이천에 사구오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산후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산후풍에 대한 잘못 알려진 상식으로 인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는 부분도 있다고 해서 하나씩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산후풍은 이렇게 완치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번 걸리면 평생 고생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산후풍만큼 잘못 알려진 지식이나 상식이 많은 질환도 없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산후풍 자체도요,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면 증상이 호전이 되고 완치도 가능합니다. 또 산후풍으로 십 년 고생했다, 이십 년 고생했다라고 내원하시는 분들도 한의학적인 여러 가지 치료를 통해서 반드시 호전되고 또 생활하는 데 불편하지 않는 정도까지 증상이 개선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산후풍에 걸리면 평생 고생한다, 이런 어떤 낭설을 듣고 지레 치료를 포기하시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잘못된 상식들이 많다고 하셨는데요. 계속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산후풍은 또 재출산을 통해서 고칠 수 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아이를 낳았을 때 몸 관리를 잘하면 몸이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저희도 가끔 환자분들이 산후풍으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은 원장님 그러면 제가 둘째를 가져서 <laughs> 산후조리를 잘하면 산후풍이 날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은 한의원에서는 환자분들한테 그런 방법들은 권장을 하질 않습니다. 음. 그 이유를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예를 들면은 산후조리, 둘째를 낳고 산후조리를 잘 하려고 마음을 먹고요. 출산하시고 나서 한 세 달 동안 아파트에서 바깥으로 한 걸음도 나가시지 않고 또 도와주시는 아주머니를 두 분을 어, 집에 오시게 해서 한 분은 아이를 봐주고 한 분은 살림을 해주셨던 그런 환자분이 계신데요. 마침 산후조리 기간에 둘째 아이가 아파서 어, 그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응급하게 가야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럴 때 어, 이거 내가 요번에는 산후조리를 잘 해야 되는데 하고 병원에 가지 않을 산모는 한 명도 안 계시죠. 자, 이렇듯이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했, 했을 때 다시 찬바람을 맞아서 악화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둘째를 낳고 산후조리를 잘하면 산후풍이 낫겠지, 또는 셋째를 낳고 나서 그때 가서 산후조리를 한번 제대로 해보자. 물론 열 명 중에 한 분 정도는 그런 둘째나 셋째 출산 후에 산후조리를 잘해서 산후풍 증상이 실제로 좋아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산후풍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다면 현재 질병을 적극적으로 먼저 치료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둘째나 또는 셋째 임신과 출산을 계획하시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오히려 둘째와 셋째가 생기기 전에 몸 관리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물론 많은 병들이 재발을 하지만 이 산후풍도 재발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산후풍도 재발을 하나요?
물론 어떤 병이든 재발하지 않는 병, 한 번 나면 원장, 저 원장님한테 치료받으, 받으면 <laughs> 평생 고생하지 않고 살 수 있나요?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모든 의사나 한의사들한테 있어서는 상당히 곤란한 질문이고, 물론 환자분들은 궁금해합니다.
그렇죠.
산후풍도 한 번 낫고 나면 평생토록 재발하지 않는 질병은 아니죠. 예를 들면 어, 둘째를 낳고 나서 산후조리를 잘못해서 또 산후풍에 걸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나이가 오십, 육십이 되면서 몸이 안 좋아져서 예전에 산후풍 증상들이 재발하시는 환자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다만 산후풍이 일단 치료가 되면요, 쉽게 뭐 삼 개월 있다 또 재발, 뭐 육 개월 있다 또 재발, 이런 식으로 쉽게 재발하는 그런 질병은 아니기 때문에 에, 산후풍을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면 어느 정도 건강한 생활을 계속 유지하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아 이거 또 재발하면 어떡하지? 이런 어떤 걱정들은 미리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오히려 재발할 확률은 극히 적군요. 또 이렇게 산후풍 증상 중에서 가장 큰 증상이 몸이 시리다고 한 증상이 있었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몸이 시리니까 옷들을 많이 껴입는 게 좋다, 체온을 유지해야 한다 이런 얘기들도 하시는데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산후풍 환자들 중에요, 몸이 시리고 추운데 땀이 나는 환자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생활을 하고 맨살에 찬바람을 맞지 않으면서도 가능하면 땀 나지 않게 생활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땀이 나기 시작하면요, 체온이 떨어지고 기력이 빠지기 때문에 산후풍 증상을 훨씬 더 심하게 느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춥게 생활하는 말씀이 아니죠. 따뜻하게 온도를 유지를 하면서도 어, 찬바람을 맨, 맨살에 맞지 말고, 그리고 나서 땀 나지 않게 온도 조절을 잘 하시고 옷을 입었다 벗었다 하면서 과도하게 땀이 나는 증상은 반드시 피하고 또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계속해서 산후풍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또 이렇게 몸이 안 좋은 경우에 우리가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몸보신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잉어를 고아 먹거나 몸에 좋은 음식들을 찾아 먹곤 하는데 이런 보양식 같은 것들도 산후풍 환자들에게 좋을까요?
어떤 질병이든 이 질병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잘 드시고 우리 몸의 기력이나 면역력이 좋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산후풍 환자분들이 어떤 보양식을 드시거나 잘 식사를 하시는 것 자체는 저도 한의원에서 환자분들한테 이제 권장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다만 보양식에도 이 체질이라는 게 있죠. 응? 예를 들면 몸이 냉한 소음인들이요, 출산 후, 후에 가무치를 먹으면 좋다라고 해서 이제 가무치를 구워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가물치 자체는 성질이 차기 때문에요. 몸이 냉한 소음인들이 드시면 안 되는 거죠. 또 반대로 흑염소 같은 경우에는 성질이 뜨겁기 때문에 소음인들한테는 맞지만 몸에 열이 많은 소양인 체질들은 드셨을 때 오히려 산후풍 증상이 더 악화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보양식을 먹는다 하더라도 주치의 한의사 선생님이나 가까운 한의원에서 반드시 진료나 또는 상담을 하시고 나서 체질에 맞는 보양식을 챙겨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환자의 몸의 체질이나 증상을 잘 살피고 그에 맞는 적절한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하군요.
그렇죠. 네네네.
또 원장님께서 이렇게 산후풍 환자들을 많이 보실 텐데 또 어떤 것들이 이렇게 잘못된 상식들이 많나요?
그 산후풍 환자분들이요. 산후풍 환자라는 것 자체는 이 실체가 없고 뭐 꾀병이다, 신경성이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하면 산후풍이라는 게 어디가 부러지거나 깨진 경우에는 어, 우리 왕 아나운서님 되게 아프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눈에 보이지가 않는 거군요.
눈에 보이니까. 근데 산후풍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환자가 어, 나 에어컨 바람 맞으면 뼛속이 시려요. 뼛속이 애려요. 나 찬바람 맞는데 밖에 못 나갈 것 같아요. 그런데 겉에서 보면은 멀쩡하거든요.
그래서 남편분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군요.
이해를 못하죠.
<laughs>
그래서 아, 이건 당신이 신경이 예민해서 그런 거다.
음,
또는 너무 과민해서 그런 거다. 그런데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산후풍은요, 국가에서 인정한 정식 질병이고요. 한의원에서 진단서 발급도 가능하고 또 예를 들면 공무원이나 우리 교사, 교사분들이나 또는 대기업분들도 이 진단서를 이용해서 병가까지 가능한 그런 실체하는 질병이라는 거죠.
아.
다만 현대의학적으로는 산후풍을 이 검사에서 진단 내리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대학병원에 근무했던 간호사 선생님이 산후풍이 심하게 오셨는데요. 대학병원에서 산부인과에 가시고 또 어, 신경외과에 가시고 정형외과에 가시고 또 내과에 가시고 또 나중에는 신경정신과까지 간 거죠. 왜? 우리 서양의학에서는 검사상, 눈에 보이는 검사상 문제가 없으면 대부분 당신은 질병이 아니고 신경이 예민해서 그렇습니다 해서 거의 마지막에 가는 과가 신경정신과인데요. 저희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산후풍은 산모가 예민하거나 단순히 신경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병이 아니고 우리 한의학적인 관점으로는 실체하는 병이고 반드시 치료해야 되는 병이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뭐 꾀병이다 또는 뭐 신경이 예민해서 그렇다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잘못 알려져 있는 상식입니다.